안녕하세요. 미주 한민족 최대 부동산 Newstar 부동산의 에드워드 오입니다. 네, 자동차도 새 차를 구입하기도 하고요. 또 중고차를 구입하기도 하듯이 어, 집도 새 집을 구입하는 경우도 있고 또 중고집을 어, 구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물론 집은 이제 차와는 달라서 어, 중고라 하더라도 어, 흔히들 생각하는 그런 중고 물건을 구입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. 그래도 어, 새 집만을 이제 고집하는 바이어들이 많이 계신데요. 네, 물론 새 집이 좋습니다. 모든 것이 또 새 것이고, 뭐 구조도 모델도 다 최신 모델이고, 또 가전제품도 어, 모두 다 최신 제품입니다. 새 집을 싫어하는 경우는 드뭅니다. 단지 어, 새 집은 기존 집에 비해서 가격이 높은 게 단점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새 것이기에 가격이 좀 높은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새 집을 구입할 때는 이제 바이어들이 어, 일반 집을 구입할 때는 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. 네, 일반 어, 새 집인 경우에는 뭐 모델 홈도 있고요. 그리고 그 모델 홈에 가면 어, 해당 빌더에서 월급을 주고 고용하는 세일즈 하시는 분들이 항상 있죠. 어, 그래서 어, 기존의 집을 구입하려고 할 때는 이제 부동산 에이전트의 도움을 받다가도 또 새 집을 보려고 생각하면은 어, 에이전트 도움 없이 자기들끼리 가서 모델 홈 구경하고 심지어는 그날 그 자리에서 계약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, 바이어 에이전트의 도움을 받았을 때 해당 에이전트의 커미션은 누가 준다고 했습니까? 어, 아직도 바이어가 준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닙니다. 어, 셀러가 주는 것이고요. 또 이렇게 어, 새 집인 경우에는 새 집의 빌더가 새 집이죠. 새 집의 주인이죠. 그래서 그 빌더가 커미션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새 집을 구입할 때 우리가 흔히들 착각하는 어, 몇 가지를 오늘 나열해 보고자 합니다. 네, 첫 번째, 어, 새 집은 정찰제이다. 어, 다시 말해서 가격 흥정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. 어, 빌더도 어, 회사이건 개인이건 상관없이 결국은 셀러가 되는 것이고요. 또 바이어는 셀러와 가격 협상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네, 새 집인 경우에는 어, 빌더가 큰 회사이기 때문에 가격 흥정을 하는 데가 쉽지가 않고 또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바로 우리 전문가의 도움이 어, 필요한 것입니다. 네, 두 번째로는요. 빌더에 있는 세일즈맨들은 다 내 편이다. 어, 다시 말해서 모델 홈에 있는 세일즈맨들은 너무나 친절하게 고객의 입장에서 모든 일을 진행합니다. 자, 일단 생각해 보세요. 어, 빌더 모델 홈에서 일하는 세일즈들의 보스는 과연 누굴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그 builder가 바로 그들의 보스입니다. 그러면은 그 보스가 여기서는 seller인데, 그럼 과연 이 세일즈맨들은 어, 바이어들을 위해서 일을 할까요? 아니면은 seller를 위해서 일을 할까요? 음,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에이전트 없이 바이어들이 집을 구입하는 경우 builder 측에서는 커미션만큼 집 가격을 깎아준다. 아, 너무나 멋진 말이죠. 네, 커미션을 save하는 만큼 builder의 수입이 올라간다. 그게 사실입니다. 다시 말해서 어, 바이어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가 절대 아닙니다. 바이어에게 돌아가는 몫은 단 한 푼도 없습니다. 이렇게 어, 커미션을 save 해가지고 비용을 정가, 절감한 경우 이 비용 절감에 대한 혜택은 오로지 builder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어, save한 커미션은 백 퍼센트 builder에게 돌아갑니다. 네 번째, model home에서 일하는 세일즈들은 에이전트가 오는 것을 싫어한다. 네, 세일즈는 어, 흔히 listing agent의 역할을 합니다. 그렇기에 어, 집을 팔 때마다 일정량의 커미션을 받는데요. 어, 그리고 바이어 에이전트의 커미션은 세일즈 에이전트의 커미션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그렇다면 만약 당신이 어, 세일즈맨이라면은 말 잘 통하는 그런 전문 에이전트와 같이 일을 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? 아니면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들이 갑자기 model home에 와가지고 집 사달라고 계약서 써달라고 했을 때 그런 아무것도 모르는 어, 바이어들과 모든 과정을 진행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? 네, 그 다음에 builder의 모든 계약서는 아주 공평하게 만들어져 있다. 즉 바이어가 별로 걱정할 부분이 없다라고 착각을 합니다. 네, 계약서는 builder가 고용한 변호사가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당신이 만약에 그 변호사라면 과연 누구를 위한 계약서를 만들었겠습니까? 네, 그 다음으로는요. Builder는 약속을 잘 지킨다. 네, 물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. 하지만 전문가가 없이 일반인들이 가서 따지는 것과 또 전문가가 있어서 매 눈으로 감시를 할 때 어떤 손님 집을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쓰고 약속한 날짜에 맞춰서 완공을 하겠습니까? 네, 이렇게 몇 가지만 보더라도 새 집을 구입할 때 굳이 에이전트의 도움 없이 내가 영어 좀 한다고 그냥 자기들끼리 가서 집을 구경하고 계약하는 미련한 짓을 하는 사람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미국 부동산 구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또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일 등 부동산 Newstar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
네, 이상 미국에 거주하시는 모든 한인들의 편안하고 안락한 보금자리를 제공해드리고 경제적인 자립을 위해 항상 열심히 그리고 일 잘하는 일등 부동산 Newstar 부동산의 에드워드 오였습니다. 네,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